서상 아이씨라고 있습니다. 서상 아이씨에서 약 한 십 분 거리에 있는 그 부전계곡인데요. 보시다시피 비가 아무리 많이 와도 물이 이렇게 낮고 평평하고 안전하게 설계가 되어 있어서 어, 어린애들 데리고 여름에 이렇게 어, 이 무더운 여름에 휴가를 즐기기에 아주 좋습니다. 지금 지구 온난화 때문에 어, 날씨가 우리 어릴 때보다 한 이 도 정도는 올라갔는지 그야말로 불볕더위입니다. 불볕더위. 근데 이곳에 오면 이 산이 약간 북향의 산이어가지고 이 그늘이 져가지고 엄청 시원합니다. 물 자체가요, 발이 시려워가지고 음, 한 오 분만 있으면 빠져나갈 정도로 시렵고, 또 요 위에는 민가가 전혀 없기 때문에 이 물은 그냥 그대로 그냥 떠 마셔도 될 정도로 깨끗합니다.